여러분, 지금 우리나라 곳곳에서 알 수 없는 화재들이 빈번하게 발생하는데요. 왜 그럴까요? 이 이유에 대해 아주 자세히 설명하신 분이 계십니다. 바로 현 시대 제일 선지자 재림예수 슈카이브님 이십니다.
우리 이제 한반도에서는 이제 통일을 위한, 그리고 온 나라의 온 세상의 복음 전파를 위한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. 그 전쟁이 있기 전에 이제 우리나라 이제 도시 곳곳에서 불이 나고 아파트, 빌딩, 상가 등등 다 불이 번지고 있었습니다. 매캐한 연기가 쭉 했고 시커먼 연기가 막 이렇게 피어오르고 있고 시뻘건 그런 불이 나오고 있었습니다. 아침 꿈에서는 이제 작년, 그러니까 24년 3월 28일 아침 꿈에서는 이제 밤중에 이제 사람들이 막 시끄럽고 우왕좌왕하고 그런 소리 들려서 창문을 열어보니 오, 곳곳에 다 불이 나고 있었는데 지금 일어나는 일들이 지금 똑같습니다.
여러분, 시간이 없습니다. 속히 깨어나셔서 재림예수 슈카이브님의 참진리 말씀을 믿고 따라 그날의 창조주님을 영접하여 마지막 구원의 방주에 오르시길 바랍니다.